안녕하세요, gurigarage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A4 차량이고요. 차량 입고되었는데 어, 엘시디 모니터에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고요. 어, 후진 기어를 넣었는데도 후방 카메라 반응도 없고요. 어, 조구 다이얼을 만져서 뭐 채널이라든지 다른 기타 소스가 올라오는지 보는데 안 올라오고요. 볼륨 돌려도 오디오 소리는 아무 소식이 없습니다. 자, 이런 command 진단은 엠엠아이가 죽었다 판단하고 엠엠아이를 분리하고 또 뭐가 달려있나 보니까 어, 이렇게 인터페이스 싸제 내비게이션도 달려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다 완벽하게 재구성시켜서 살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command 뜯어서 원인을 찾습니다. 자, 원인 찾기 위해서 보드를 분리하여 장비에 물린 다음에 뭐 냉땜이 있는지 뭐 기타 다른 부분들이 있는지 다 점검을 하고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장비 테스트를 한 다음에 다시 뭐 냉각시 테스트도 하고 고온시 테스트도 하고 뭐 냉장고에 넣었다 또 빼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테스트를 진행해 나가면서 완료가 되면은 조립을 합니다. 자, 이렇게 조립을 하고 나니까 라디오 화면 잘 나왔고요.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완벽하게 구성되었습니다. 자, 영상으로 한번 또 보시죠. 라디오 화면 잘 나오고요. 순정 내비, 싸제 내비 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면서 조작 또한 잘 됩니다. 어, 오디오 소리도 잘 나오고요. 어, 이런 상황으로 완벽하게 후방 카메라까지 재구성해 드렸기 때문에 문제가 없구나 했죠. 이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하루 또 재웁니다. 그러고 나서 아침 일찍 또 추울 때 또 한번 켜보고 정상적으로 나오는지를 본 다음에 아, 이제 안심하다 싶으면 그때 고객님께 연락드려서 차량 출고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선영입니다. 엠비씨
이 오디오에 문제 생기는 거는 원인 찾는 게 제일 힘들어요. 여러분들이 언제 돼요? 오늘 돼요? 내일 돼요? 물론 빨리 하면 저희들도 좋죠. 하지만 장시간 동안 테스트와 어, 이런 장비에 걸쳐 가지고 원인 찾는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안녕하세요. 전 유로 국가대표 선수이자 유도코치 조준호입니다. 저는 책을 좋아하는데요.
뭐 인력으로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늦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특히 논어와 같은 인문학 서적을 즐겨 읽습니다. 어떤 분들은 책을 읽고 싶은데 시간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충분히 완벽하게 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시간이 부족한 것 때문에 책을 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싸제 내비게이션 디엠비까지 완벽하게 살려나는 부분들을 저희가 눈으로 직접 확인한 다음에 고객님한테 인도를 해야 되고요.
책에는 작년이나 작가의 소설가 경험이 매우 담겨 있습니다.
고객님이 왔을 때 다시 추가로 설명 한번 드리고 이렇게 해서 차량은 출고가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친다라는 걸 영상으로 끝까지 보여드립니다.
우리는 그걸 읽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 책 읽기야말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일 아닐까요?
어, 후방 카메라도 다 정상적으로 나오고요. 어, 뭐 모든 게 다 완벽해졌네요. 이제, 이제 차량은 다음날 출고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리 비용은 팔십구만 원, 팔십만 원 이렇게 나오니까 비용 참고하시고 이런 부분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캠페인은
감사합니다.